최근 일어난 제천 스포츠센터나 밀양 세종병원 화재는 불법 증축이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기존 건축물에 대한 무단 증개축 행위는 안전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도시 미관도 저해하는데요. 이에 마포구는 항공사진으로 불법 건축물에 대한 현장 조사를 실시합니다. 마포구가 오는 칠월까지 이천십칠 년 촬영한 항공사진에 따라 관내 건축물에 대한 건축법 위반 여부를 현장 조사합니다. 이번 조사는 항공사진으로 위반 건축물로 확인된 건물에 대해 자진 정비를 유도하고자 실시됐는데요. 조사 대상은 항공사진 판독 결과 적출된 건축물 사천육백삼십 건으로 건축물 정비 담당 공무원이 직접 현장을 방문해 무허가 건축 여부, 위반 건축물의 면적, 구조, 용도, 발생 연도 등을 확인합니다. 항공사진 현장조사 과정에서 위반 건축물의 자진 정비를 통해 마포구가 좀 더 안전하고 아름다운 도시 환경을 조성해 나갈 수 있길 기대합니다.